자, 얘는 이제 건드려야겠죠. 얘는 지금 보면 favorite banner인가요? Favorite banner? Favorite banner니까 요거 클릭해보면 지금 얘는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이걸 우리가 이미 얘 같은 경우는 사백팔십 픽셀로 지금 맞춰 놓은 상태거든요. 근데 우린 얘는 어때요? 지금 이제 요 사이즈, 요, 요 사이즈일 때 어, 맞춰야겠죠. 그러면 구백육십 픽셀 이하일 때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게 지금 구백육십 픽셀을 한번 맞춰볼게요. 구백육십 픽셀. 아, 이게 구백육십 픽셀이, 아, 뭐야, 깨져. 구백육십 픽셀 이하일 때로 한번 볼게요. 이렇게 이게 지금 구백육십 픽셀 이하일 때잖아요. 근데 얘 클릭해 볼게요. 이게 우리가 지금 한 거는 사백팔십 픽셀 이하일 때를 맞춰놨으니까 여기다가 모바일로 좀 변경을 해놔야겠죠. 미디어 음, max width가 width가 구백육십 픽셀 이하일 때, 구백육십 픽셀 이하일 때는 어, 얘네는 뭐 이렇게 쓴다네요. 지금 이미지가 이렇게 되고 사이즈 뭐 천백삼십, relative 이거는 뭐 똑같지 않나? 이, 이 녀석인데 아, 높이 자체가 좀 다르네요. 구백육십 픽셀 이하일 때는 어, 평소에는 팔백팔십 픽셀을 쓰다가 구백육십 픽셀일 때는 요걸 쓰네요. 요거 뭐 width랑 relative는 필요 없으니까 마이너스 육 픽셀, 사이즈도 이미지 좀 변경이 되네요. 그러면 이거 그대로 복사해서 일단 여기다 놓고 얘죠. 얘는 건드려 줘야죠. 일단 이미지는 동일한 이미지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센터 마이너스 육 픽셀이라고 하네요. 마이너스 육 픽셀. 커버는 필요 없고 높이가 변경이 되죠. 천백삼십 픽셀로 변경이 되네요. width 백 퍼센트는 뭐 크게 건들 필요 없으니까 패스. 뭐 사실 이미지도 뭐 건들 필요는 없고 no repeat도 필요 없어요. 다만 이제 포지션이 조금 변경이 됩니다. 어, 포지션이 변경이 되기 때문에 어, 처음에는 이렇게 나오다가 얘가 어떻게 나온다? 어, 이렇게 이렇게 어, 나와야죠. 구백육십 픽셀. 구백육십 픽셀, 이게 아마 구백육십 픽셀이 이, 이때죠. 그쵸? 어. 이때 사이즈죠. 어.
음, 사실 지금 이것도 어찌 보면 사백팔십 픽셀일 대로 우리가 맞춰놓은 상태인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어차피 교체를 해야 될 거, 해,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모바일 좀 변경을 시킬게요. No repeat 센터 마이너스 육 픽셀. 얘가 지금 사백팔십 픽셀 이하일 때겠네요. 그러면 자, 그러니까 평소에는 구백육십 픽셀로 나오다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모바일로 교체하는 작업을 할 거잖아요. 그러면 얘를, 얘가 이, 요거 그대로 잘라내게 해서 요것만 복사할게요. 복사해서 얘가 여기 들어와야죠. 그 다음에 요게 센터, 높이, 커버, 커버는 필요 없고 요게 이제 요, 요렇게 바뀌어져야겠네요. 음, 그렇죠? 요렇게 교체가 돼야 됩니다. 참고로 센터 마이너스 육 픽셀. 오케이. 이런 식으로 돼야죠. 왜냐면 얘는 이제 천백삼십 픽셀 평소에 구백육 이제 나오다가 그 다음에 어떻게 나와 있어요? 사백팔십 픽셀일 때는 이렇게 바꿔줘야 되니까 얘를 사백팔십이라고 하겠습니다. 사백팔십. 그렇죠. 이게 맞죠. 이게 맞죠. 이게 맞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 이렇게 나오다가 구백육십일 때는 이렇게 나오다가 사백팔십일 때 어떻게 나와요? 어, 이렇게, 어, 이렇게 변경이 돼야죠. 자, 그러면 얘도 지금 다 사백팔십 픽셀로 맞춰놓은 상태인 건가? 자, 하나하나 지금 수정을 좀 해볼게요. 우리가 이제 요거를 염두를 안 하고 작업을 했다 보니까, 그 다음에 육백사십일 픽셀 screen end도 붙여줘야겠네요. 이렇게 스크린의 max width, 그 다음에 사백팔십 픽셀이 있나? 음, 뭐 wrap inner 같은 경우는 굳이 건들지는 않아도 되고, 팔백 픽셀, 이게 평소 팔백 픽셀이고, 사백 줄여볼게요. 화면을. 사백팔십일 때 어, 나오네요. 사백팔십 픽셀 이하일 때는 어, 이렇게 작업이 돼 있네요. 음, 여기 있죠? 사백팔십 픽셀 이하일 때는 뭐 센터 마이너스 삼 픽셀 이렇게 작업이 돼 있네요. 높이가, 높이는 팔백팔십 픽셀 맞고, 그럼 육백사십일 때도 또 뭐가 변경이 되나? 아, 육백사십일 때도 사이즈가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어, 어떻게 변경이 되는 거야? 구백육십 대 구백육십이랑 육백사십일 사이에는 아, 이미지가 변경이 되는 건 아니고 요게 요게 변경이 되는군요. 요, 요 favorite 이미지 자체가 변경이 되네요. 구백육십일 때 뭐 마진 백삼십 픽셀. 아우, 복잡해라. 아, 너비 높이 자체가 바뀌네요. 지금 보니까 천백 픽셀 이하일 때 어, 요 이미지 자체가 이렇게 바뀌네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이미지를 어떻게 잡아놨죠? 어, favorite 이미지가 삼백이십, 이백육십사로 되어 있죠. 이거는 사백팔십 이하일 때 이미지 사이즈거든요. 그러면 얘도 어디 있어? 천백 픽셀, 평소에는 천백 나오다가 천백. 음, 평소에는 요거를 오백칠십이랑 삼백팔십으로 주는 게 맞으려나? 천사백일 때? 천사백 이상 이하일 때는 아, 평소에는 구백십이 이미지네요. 아, 사실 뭐 근데 이거는 뭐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죠, 우리는. 아, 얘는 천사백일 때도 있고 천백일 때도 있고, 그럼 이미지가 엄청나게 바, 많이 바뀌네요. 그러면 우리는 일단 천사백으로 고정을 해놓고 여기다가 천사백으로 고정을 해놓을게요. 보이세요? 음. 자, 얘는 너비 높이를 천사백으로 처음에는 고정을 해놓고 그 다음 사이즈가 변경하는 거에 따라서 이제 변, 변경을 시켜주면 되겠다. 자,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보시면 천사백일 때, 그리고 천백일 때, 구백육십일 때 다 제각기죠. 그러면 요거를 모바일 favorite 이미지, 이게 천사백일 때, 천사백일 때는 이게 width 높이가 어떻게 되나? 요거죠? 그러면 평소에는 어떻게 놨더라? 내가? 아, 천, 그러면 천사백 픽셀 때 하고 천백 픽셀일 때로 바꿔봅시다. 천백 픽셀. 천백 픽셀 때는 요 width height를 어, 요런 식으로 변경을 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구백육십 이하일 때는 뭐 건들 게 있나? 구백육십 이하일 때는? 구백육십 이하일 때는 뭐 굳이 건들 필요 없고, 지금 이제 이렇게 돼 있거든요. 천백 이하일 때는 요런 식으로 보여주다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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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가? 어떻게 보여주나 볼게요. 아, 이게 지금 천사백일 때 이게 천백 이미지군요. 천백, 구백육십. 아, 구백육십일 때는 구백육십 이하일 때부터 요 이미지를 계속 보여주네요. 요, 요, 요 사이즈. 뭐야? 요 사이즈. 구백육십일 때 오백칠십. 우리가 좀 더 사이즈 줄여볼게요. 사백팔십. 어, 여기 있네. 육백사십일 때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육백사십일 때는 어, 복잡해라. 이렇게. 음, 요거를 복사해서 그러니까 얘 사이즈가 계속 바뀌어요. 보면 이렇게 두 번만 있는 게 아니라 사이즈가 계속 바뀝니다. 육백사십 픽셀일 때 음, 됐다. 육백사십 픽셀일 때 음, 이렇게가 맞겠네요. 그러면 이제 최종적으로 천백 이하일 때 얘는 뭐예요? 천백 이하, 천백 이하. 그 다음에 얘는 육백사십 이하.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얘는 사백팔십 이하죠. 사백팔십 이하. 음. 음, 이때는 백그라운드 포지션이 바뀌니까 딴 거는 안 바뀌는데 이 사백팔십일 때만 바뀝니다. 사이즈가. 줄여, 더 줄여볼게요. 사백팔십일 때. 어, 그쵸? 사백팔십일 때는 아, 또 사이즈가 또 바뀌네요. 그러면 이거 또 복사해서 이게 최종 이미지의 사이즈겠네요. 이렇게 삼백이십, 이백육십사. 그러면 어, 이렇게 바뀌는 거죠. 이렇게 보이죠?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바뀌게끔 어, 만들어 준 거다. 음, 딱히 또 건들 게 없나? 이미지 빼고는 건들 게 없죠? 지금 자세히 보기 같은 경우는 뭐 그 위치 그대로 나오는 거고, 얘네들이야 뭐 당연히 건들 필요가 없고. 음, 얘네, 얘네는 글씨 크기가 아마 커지나 볼게요. 육백일 때 천백부터 한번 봅시다. 구백육십 대부터 태블릿 피씨 환경이 나오니까, 아, 이때 글씨 사이즈가 또 있네. 아, 얘도 그러면 요 사이즈 있잖아요. 얘 사이즈도 조정을 해줘야겠네요. 그죠? max min width 뭐 구백육십일 때 이렇게 하니까, 그러면 음, 이렇게 맞나? 구, 그러니까 육백사십일 이상, 그러니까 육백사십일 이상 그리고 구백육십 이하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구백육십 이하 그리고 육백사십일 이상이라 쓸까요? 이렇게 쓰는 게 좀 나으려나? 이렇게 쓸까요? 육백사십일에서 구백육십 픽셀, 구백육십 픽셀 이렇게. 참고로 이미지는 굳이 건들 필요는 없습니다. 어, 요것만 일단 복사를 해서 조정을 할게요. 얘잖아요. 얘 지금 텍스트 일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어, 좀 다른 점, 그러니까 필요 없는 건 지우시면 됩니다. 텍스트 일이랑 비교했을 때 뭐 백 퍼센트 auto 필요 없죠. 그렇죠? 백 퍼센트 auto 필요 없고, 높이는 칠십이 픽셀, 오십 퍼센트 마이너스, 어, margin left가 마이너스 백칠십오 픽셀. 이거 지워보면 어떻게 되나? 큰 차이가 없구나. Position absolute 필요 없고. 자, 크기를 키워볼게요. 음, 이거죠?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 우리가 평소에 요게 이제 이렇게 나오게끔 만들어 놨으니까 음, width가 줄어들잖아요. 그러면 바뀌었을 때 천백은 우리가 굳이 건들 필요 없죠. 어차피 얘는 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천백 돼 있나? 천백도 뭔가 돼 있나? 아, 천백일 때도 이 사이즈가 변경이 되는군요. 근데 이, 뭐 이거는 굳이 건들진 않을게요. 이건 굳이 건들지 않고 우리 모바일 환경에 쓸 때만, 어, 모바일 환경에 있을 때만 세팅을 좀 변경을 해줄게요. 그러면 평소에 이게 바뀌었을 때 바로 이제 태블릿 피씨로 바뀌었을 때 이미지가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 뭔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음. 자, top을 top, top을 지워줄게. 이거 칠십이 픽셀은 필요 없고 left도 필요 없고 margin left 필요 없고. 그러면 얘가 이거겠네요. 요게 요거는 auto 필요 없고 height도 left 필요 없고 position absolute 필요하고 어, 얘가 이거겠죠? Margin left 마이너스 백이십오 픽셀 필요 없고 top 육십칠 퍼센트 필요, 이거 필요 없죠? Left 높이 Z index 필요 없고 어, 이렇게 바뀌어져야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평소에는 어, 이렇게 나오다가 그 다음에 구백육십 픽셀일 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뀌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맞나? 구백육십일 때는 사이즈가 어떻게 바뀌나?
음, 조금 애매하죠. 여튼 이렇게 이제 바뀌면 되고요. 얘도 바뀌죠. 이 녀석도. 어. 그러면 이 녀석도 교체를 해줘야 돼요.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그래서 이제 미디어 쿼리 작업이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굉장히 복잡한 거예요. Background size, height 백이십구 픽셀은 똑같고 left 오십 똑같고, 그러니까 필요 없는 것만 일단 비교해서 봤을 때 지워줄게요. 포지션도 필요 없고 top도 필요 없고 width Z index 필요 없죠. 됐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게 더 줄었을 때 줄었을 때 사백팔십 픽셀, 육백사십도 있나? 어, 육백사십은 없네요. 바로 사백팔십, 사백팔십으로 가는 것 같아요. 어, 바로 사백팔십으로 팔십으로 가네요. 그러면 이때 요거를 이제 쓰면 되겠죠. 사백팔십 픽셀 이하일 때 요 녀석 텍스트 이 녀석과 그리고 또 누구 텍스트 투 얘를 변경을 해주면 되겠죠. 이거 그대로 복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오토는 필요 없고 left 필요 없고 포지션도 필요 없으니까 지우시고 top은 필요하겠네요. 음, top width Z index도 필요 없죠 이제. 그러면 화면 줄였을 때 어, 이렇게 어, 얘가 이렇게 나오네요. 어, 이렇게. 근데 이 위치를 좀 조정을 해야겠군요. 왜냐면 얘가 지금 애초에 출발선이 여기라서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군요. 그럼 이거는 top을 좀 조정을 해줘야겠죠. 요거는 잠깐 어, 주, 이따가 조정을 할게요. 요거부터 넣고, 그 다음에 얘도 사백팔십 픽셀일 때는 요거니까 복사해서 지우시고, left 필요 없고 필요 없고 width Z index 필요 없죠. 그쵸? 그러면 요렇게 나오다가 평소에는 어, 요게 요 사이즈가 지금 몇이지? 어디지? 육백사십일 텍스트 이백오십 픽셀.
텍스트가 width가 이백오십 픽셀로 잡힌다? 음, 그럼 얘는, 얘는 좀 커도 될 것 같은데 지금 이때는 이때 사이즈가 어, 언제부터 바뀌지? 사백팔십 이상? 이제 어, width 사백사십 픽셀인데 왜 이렇게 되지? 얘는 사백사십 픽셀이고 얘는 어, 그쵸. 여기 얘는 삼백오십 픽셀인데 지금 제가 잘못 해놨죠? 삼백오십 픽셀, 삼백오십 픽셀. 그 다음에 아, 마진도 잘못해놨네. 그러면 이게 지금 교체해서 작업을 해놨으니까 그러면 얘가 평소 모바일 환경이면 되겠네요. 얘 잠깐 주석 걸어볼게요. 얘가 처음에 주석 걸려있죠. 어, 이게죠. 그죠? 이렇게 보다가 이런 식으로 보, 보여야겠죠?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이렇게 보다가 이런 식으로 줄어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얘네가 얘네 같은 경우는 지금 위에서 원래 내려오기 때문에 지금 요 사이 top, top을 좀 조정을 해줄게요. 삼백칠십 픽셀, 뭐 사백육십 픽셀로 되어 있는데 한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한 육십팔 정도 조정을 하시고, 그 다음에 얘도 top을 한 팔십 퍼센트? 어, 팔십은, 어, 한 칠십? 아, 칠십. 뭐야, 뒤에 사라져. 그러면 칠십은 요 정도? 얘가 얼마큼 떨어져 있죠? 이거는 그냥 우리가 올리면 됩니다. 한 육십 정도 주고, 한 육십삼, 얘를 칠십이, 요 정도? 음. 요렇게 줘도 괜찮을 것, 괜찮겠죠? 음. 아이고, 이 모바일로 봐야 돼. 그래서. 음. 음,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거죠. 음, 이렇게 됐죠? 얘랑 어, 어느 정도 적절하게 떨어지죠. 푸드, 상품, 스타벅스 카드 됐고, 자세히 보기. 어, 자세히 보기도 조금 크기가 작아지는 것 같은데, 어, 폰트 사이즈도 줄어드네요. 어, 십삼 픽셀, 십삼 픽셀로 줄어드네요. 너비도 줄어드나? 너비는 줄어들지는 않고 그냥 글씨 크기만 줄어드네요. 글씨 크기만. 그러면 여기다가 얘가 육백사십 픽셀 이하일 땐가? 어, 육백사십 픽셀 이하일 때 폰트 사이즈만 어떻게? 십삼 픽셀로 바꿔주면 되겠죠. 음, 이렇게. 그다음에 얘를 살짝 올릴까요? 아니다, 얘네 둘을 내리면 되겠구나. 더 한 칠십팔, 한 플러스 팔 정도에 오, 오십 해서 좀 내립시다. 칠십오, 칠십육, 이 정도. 어, 됐네요. 어. 그러면 처음에는 이렇게 보이다가 어, 그러니까 이게 바뀌어, 바뀌어지는 화면인 거죠. 어, 그죠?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죠. 음. 얘는 필요 없습니다. 얘 필요 없어요. 어, 필요 없고 지워버리세요. 어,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구백 favorite image. 어, 그죠? 요거는 좀 더 조정을 할게요. 나중에 어, 합쳐서, 합쳐, 합쳤을 때 어, 깨지는 부분이 있으면 뭐 그때 줄이면 되니까. 그래서 여튼 요것도 모바일도 됐습니다. 네, 이상입니다.